아, 영상을 이제 찍었어야 되는데 아까가 아니라.
왜? 아, 지금 좀 타니까?
어. 영상 찍고 있어?
어.
여기 가운데, 여기, 아, 한번 찍어줘. 거기서 한번 찍고, 거기서 한번 찍고.
브이!
브이 도인아!
오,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출발! 그쪽? 오케이. 오호. 야, 좋다.
자, 자, 아이고, 올라가기 힘들어. 한번 쉬고, 자, 이제 출발. 한번 멈추고, 멈추고, 출발.
오!
여기도 멈추고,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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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멈추고, 보고, 저기 하얀 쪽으로 출발. 여기 보면 내려갈 때 표정이 딱 웃는다.
어.
저기 저쪽에서.
아, 정말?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여기로 한번 참어, 도윤아.
잘 끌어 올라가. 그 이번에 이쪽! 그렇지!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좋아요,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와.
우, 자, 한번 쉬고, 앞에 보고. 자, 내려가. 한번 멈추고, 스톱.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출발. 스톱.
우와.
출발.
야, 어리, 야, 유아 펌핑트랙 대회 없나? <laughs>
도윤아, 옆으로 내려서 끌고 올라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한 발씩 천천히. 그렇지. 도윤아, 저 위로, 위로. 도윤아, 저 위로, 위로, 위로. 여기로, 여기. 여기 탈 거야? 응, 일로 와, 그럼. 댓글에다 하나 올려야겠다.
뭐.
영상. 욕먹는 거 아니야?
왜 욕먹어?
정신 나간 아빠라고?
<laughs> 야, 저 무슨 정신 나간 아빠야.
아, 옳지. 멈추고. 도윤이 이쁘다니까?
하이파이브 한번 해. 한번 여기서도 멈추고 가는 거야, 정상에서.
유후.
멈추고. 자, 출발!
야, 차, 미래,
멈추고, 스톱! 한번 보고, 출발! 자, 멈추고, 출발!
미래 다운힐러. 진도윤.
오오오. 자, 오자, 으자. 자, 여기서 멈추고, 한번 보고.
나뭇잎들 더 많이 이쪽으로 가고 있어.
어, 바람이 막 불어서. 응. 자, 보고 꼭 잡고, 보고 앞에 보고.
핸들 꼭 잡고. 와우. 다이나믹 한, 한데.
삼촌보다 잘 타는 것 같아, 야.
그래. <laughs> 부인 못하겠어.